혜미는 이천십일 년 데뷔한 걸그룹 라니아의 멤버였다. 키 백칠십 센티미터, 몸무게는 오십구 킬로그램으로 큰 키에 살벌한 미드를 가지고 있었는데 귀엽거나 청순한 매력은 찾아볼 수 없었고 모든 스탯이 섹시함 쪽에 몰빵된 케이스였다. 그래서인지 그녀의 사진이 커뮤니티에 올라올 때면 항상 후방주의가 표시돼 있을 정도였는데 본인 피셜로 초딩 때까지는 마냥 큰 게 좋지 않았고 고딩 때부터 큰 거에 대해 행복했다고 한다. 천구백구십오 년 경기도 김포에서 태어난 그녀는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를 졸업 후 기나긴 연습생 생활 끝에 이천십오 년 걸그룹 라니아로 데뷔하게 된다. 하지만 라니아는 원래 이천십일 년에 데뷔한 그룹으로 혜미가 들어오기 사 년 전에 만들어진 그룹이었다. 라니아의 소속사는 디알뮤직이었는데 일 세대 걸그룹 베이비복스를 배출한 소속사였고 과거의 영광을 찾고자 라니아를 만든 거였다. 닥터 필굿이라는 노래로 데뷔했는데 무려 마이클 잭슨의 프로듀서였던 테디 라일리가 작곡한 곡이었다. 라니아는 다크 섹시라는 컨셉의 걸그룹이었고 그에 맞게 복장도 바람직했는데 당시에도 섹시 컨셉 그룹들은 흔했지만 라니아는 방송심의에 걸릴 정도로 파격적이고 선정적인 의상과 안무를 선보였다. 검스는 기본에 단체로 가터벨트까지 착용해 수많은 남성들을 음악방송 앞으로 끌어모았는데 노래도 나쁘지 않았지만 시대를 너무 앞선 탓인지 저평가를 받으며 크게 뜨지는 못한다. 처음에는 팔 인조로 시작했으나 해마다 한 명씩 탈주해 결국 오 인조가 되었고 이때 가뭄의 단비마냥 혜미가 합류하게 되며 강력한 피지컬로 인지도를 쌓게 된다. 라니아는 군부대 위문 공연을 많이 다녔고 군통령이라는 별명의 원조였다. 컨셉도 컨셉이지만 복장부터 시작해 그녀들의 무대는 장병들에게 최고의 위문이었고 군생활을 할 때 라니아의 공연을 본 붐은 훗날 방송에 나와 이에 대해 말했는데 다른 가수들에 비해 라니아가 가장 시원하게 놀았고 문화 충격 수준이었다고 한다. 엠씨들은 라니아가 몇 인조냐고 물었는데 붐은 몇 인조 그룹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무대 자체가 각개전투다 라고 말하며 웃음을 줬다. 하지만 이런 위상과 달리 라니아는 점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갔으며 그러다 이천이십 년 라니아는 사실상 해체되며 혜미를 포함한 일부 멤버들은 블랙스완이라는 그룹으로 재데뷔한다고 밝혔다. 그렇게 혜미는 블랙스완으로 다시 활동하나 했으나 그녀를 연예계로부터 묻어버리는 한 사건이 또 스패치를 통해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된다. 한 직장인 남성 A씨가 혜미에게 약 오천만 원 상당의 금액을 편취당했다며 고소한 건데 혜미는 성공하면 다 갚겠다고 하더니 결국 번호까지 바꾸고 잠수를 탔다고 한다. A씨가 혜미에게 보낸 이체 내역은 물론이고 서로 나눈 카톡까지 공개돼 빼박이었다. 기사가 터지기 이 년 전인 이천십팔 년 둘은 인스타 디엠을 주고받으며 처음 알게 됐다고 한다. A씨는 팬으로서 혜미를 좋아했지만 점점 친해지면서 이성적인 호감이 생겼다고 하며 결국 둘은 인스타를 넘어 실제로도 만나 밥도 먹고 술도 마셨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A씨는 혜미와 같이 먹은 한우 사진을 혜미에게 보냈는데 우리 엄마나 해결해줘라며 혜미는 금전적인 고민을 털어놨다고 한다. 집에 사정이 있어 급하게 오백만 원만 빌려달라고 했고 큰돈이었기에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혜미의 부탁은 계속됐고 A씨는 결국 혜미의 어머니 계좌로 오백만 원을 입금했다고 한다.
이후에도 혜미의 금전 요구는 계속됐는데 멤버들과 함께 숙소에서 살았던 혜미는 숙소 생활이 너무 힘들다, 혼자 살면 가수 활동에 더욱 집중할 수 있을 것 같다며 A씨에게 고민을 토로했고 결국 A씨는 혜미에게 오피스텔까지 해주게 된다. 보증금 이백만 원에 매달 월세 구십을 A씨가 냈고 그 금액들은 총 천백삼십오만 원이라고 한다. 이 외에도 혜미는 하루나 이틀에 한 번씩 깨작깨작 돈을 빌려달라고 했는데 최소 이만 원에서 많게는 십만 원까지 일 년간 토스를 통해 이백십이 회를 송금받았다고 하며 총 금액은 약 천팔백만 원이라고 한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A씨는 비상시에 쓰라며 신용카드까지 만들어줬는데 혜미는 오 개월 동안 카드로 약 천이백팔십만 원을 썼다고 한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A씨가 빌려준 돈은 대부분 유흥비로 탕진됐고 혜미는 그가 마련해준 오피스텔에서 다른 남자와 비밀 데이트까지 가졌다고 한다. 결국 A씨는 처음 빌려준 오백만 원을 일 년이 다 돼서야 갚으라고 했고 혜미의 오피스텔로 찾아가 당장 오피스텔도 비우고 월세까지 갚으라고 했지만 혜미는 지금 당장 돈이 없는데 어떻게 갚냐며 돌아가지 않으면 경찰에 신고한다고 했다. 그렇게 혜미는 오피스텔도 비우고 번호도 바꾼 채 잠수를 타 고소한 거라고 한다. A씨는 미혼의 대기업 연구원이라고 하며 나이는 서른 초반이었고 당시 혜미와 연인 사이도 물론 아니었으며 육체적 관계 또한 절대 없었다고 한다. 결국 사건이 공론화되자 혜미는 인스타에 자필 사과문을 올리며 일반인으로 돌아간다고 했다. A씨 사건이 얼마 지나지 않아 혜미의 또 다른 충격적인 기사가 올라오는데 바로 혜미가 이혼 소송을 벌이고 있다는 것이었다. 알고 보니 혜미는 이천이십 년 유월에 삼십 대 남성 B씨와 혼인신고를 했고 일 년이 넘게 부부로 지냈다고 한다. 블랙스완으로 옮긴 게 이천이십 년 시월이었는데 당시 소속사도 당연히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 B씨와의 관계는 혜미를 고소했던 A씨와 다투면서 오피스텔 비우라고 했을 때부터 시작됐는데 혜미는 오피스텔을 나와 B씨의 집에서 동거를 시작했고 금세 혼인신고까지 해버렸다고 한다. 하지만 혜미는 걸핏하면 B씨를 A씨와 비교했고 상습적으로 폭언까지 했으며 B씨는 배달 알바를 하며 생계를 유지했는데 혜미가 이마저도 비아냥거리자 결국 참지 못하고 이혼 소송을 했다고 한다. 또한 B씨의 주장일 뿐이지만 혜미는 또 다른 남자 C씨와도 동거를 했다고 하며 같이 있는 모습까지 봤다고 하는데 반면 혜미의 주장으로는 B씨가 자신에게 집착이 심했고 성관계도 강압적으로 요구했다고 한다. 하지만 B씨는 이런 혜미의 주장에 대해 모두 부인했고 정확한 진실은 당사자 둘만 아는 채 혜미의 소식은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 일 티어 걸그룹은 아니었지만 독보적인 섹시미로 나쁘지 않았던 라니아. 그런 라니아의 실질적인 센터였던 혜미는 이제는 완전한 일반인이 됐으며 인스타에 골프 일기를 올리며 살아가고 있다. 어질어질하다.